강아지 입양 시 필요한 준비물. 첫 번째 입양 준비물은 강아지 집입니다. 두 번째 입양 준비물은 배변 패드. 배변 패드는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. 세 번째 입양 준비물은 울타리. 이 울타리는 강아지들 목 끼는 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. 최소 일주일 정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 번째 입양 준비물은 이 산책줄. 이 산책줄로 강아지 산책 연습시키면 아주 도움돼요. 다섯 번째 입양 준비물은 이 장난감들. 이런 솜 같은 장난감도 한 개 있으면 좋은데 삑삑이도 되고 바스락 소리도 나요. 그리고 이런 터그놀이 할 수 있는 장난감도 치아에 엄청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이런 커피추. 이것도 이갈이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장난감입니다. 일곱 번째 입양 준비물은 요 빗들입니다. 강아지한테 꼭 필요한 세 가지 종류의 빗이고요. 요 빗은 슬리커. 강아지들 엉킨 털 풀거나 할 때 제격입니다. 몸 쪽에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거는 콤 브러쉬인데 섬세한 부분, 완전 엉킨 부분 천천히 풀어나가면 좋고요. 이거는 눈곱빗인데 강아지들 눈곱 꼈을 때 떼주는 용도로 사용합니다. 여덟 번째 입양 준비물은 요 미끄럼 방지 매트입니다. 강아지들은 슬개골 탈구가 쉽게 발생하는데 이 매트를 사용하면 미끄럽지 않아서 슬개골 탈구가 쉽게 발생하지 않고 강아지 관절 지키고 강아지들이 뛰어놀기에도 더 쉬워져요.
아홉 번째 입양 준비물은 요 칫솔 치약입니다. 저희는 1차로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고요. 2차로 혓바닥 청소 이걸 사용하는데 밀크가 치약을 엄청 좋아해요. 10번째 입양 준비물은 요 귀세정제입니다. 강아지들 일주일에 한 번씩은 귀 청소해줘야 되거든요. 근데 어렸을 때는 귀 청소하는 거 싫어하는 강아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천천히 적응시켜줘야 돼요. 11번째 강아지 입양 준비물은 요 샴푸입니다. 강아지들이 2개월에서 3개월 정도부터 목욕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 사용하면은 적합한 샴푸입니다. 12번째 입양 준비물은 요 이동 가방입니다. 강아지들 입양할 때나 이동할 때 꼭 필요한 가방이라 가지고 한 개쯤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가방입니다. 13번째 입양 준비물은 강아지 사료입니다. 저희는 나우를 쓰고 있는데 기호성에 맞게 먹이시는 걸 추천드려요. 강아지 입양 시 꼭 필요한 물품 13가지 소개는 끝났고요. 다음 영상은 강아지 입양 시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좋은 물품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.